안녕하세요. 삼면이바다의 코비입니다. 저희 삼면이바다는 30년 경력의 수협 중매인 아버지와 제가 만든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중간 유통 마진 없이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에게 바로 전달해 드리기 때문에 물건은 굉장히 신선하고요. 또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몇몇 고객님들께서 저희가 조기를 소 사이즈랑 대 사이즈를 판매하고 있는데 크기 차이나 무게 차이가 얼마나 되는지 문의를 주셔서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먼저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이 소 사이즈입니다. 저희가 이제 경매를 받아올 때 상태거든요. 비닐과 이렇게 끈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네, 오늘도 선도가 굉장히 좋죠. 한번 보실게요. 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게 대사이즈인데요. 오늘 제가 선도를 미리 확인하느라고 조금 정리가 안 돼 있는데 보통 저희가 경매를 받아올 때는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역시 선도가 좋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은 국내산 참조기는 다이아몬드가 있어야 되거든요. 다이아몬드가 이쪽에 머리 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네, 크기 비교할게요. 딱 보셔도 지금 크기가 비교가 되시죠? 좌측이 소짜리고요. 우측이 대짜리입니다. 소짜리는 한 19에서 20cm 정도 나오고요. 대짜리는 한 21에서 22 정도 나옵니다. 저희는 지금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혹시나 제수용이나 이제 더 큰 조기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판매하는 조기 소자 대자 크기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삼면이바다의 코비였습니다.